음, 예, 뒤에 보이는 게 미술관이에요. 앞에 기념품 가게, 그리고
좋아, 좋아. 아, 그러고 상품을 찍어야 돼.
국회의사당 뒷부분 배경이에요. 지금 아침 여덟 시 반 정도 되어서 출근한다고 바쁘죠. 자전거 타고 많이들 다니시네. <laughs> 넬슨 자, 넬슨 제독, 넬슨 제독 동상, 아, 버킹엄 궁전. 네, 드디어 토트넘 스포츠 센터에 내렸습니다. 이제 구장을 구경하러 갈 거예요. 물론 오늘 저녁 여덟 시 십오 분에 하는 맨유 대 아스날 경기를 관람하는 게 또 큰 흥분이죠. 네, 지금 여기가 토트넘 코트 로드입니다. 네, 되게 활기 있죠? 여기 옆에 가면, 어, 쇼핑할 곳이 많더라고요. 아, 지금 보는 게 오페라 가르니에 건물. <laughs> 또, 네, 이쪽으로 가면 바스티유 광장 끝에, 네, 저기 끝에 보이는 건물이
와, 대공사가 저렇게 아,
확대해 볼까요? 루브르 박물관, 그리고
알아서.
네, 저기 보이시나요? 탑 위에 사람, 저분이, 저 사람이 바로 나폴레옹입니다. 네, 여기 오니까 일본 식당도 있고 중식당도 있고, 근데 여기 보세요. 고운. <laughs> 아, 여기 순두, 순두부찌개 먹었는데 맛이 기가 막힙니다. 아, 파리역 앞인데 저녁 일곱 시 전입니다. 음, 지금 티켓 살려고 루브르 박물관 들어가는 티켓 살려고 줄 서서 있습니다. 네, 여기가 오페라역 이 번 출구 앞인데요. 아, 음, 멋지네. 어. 개선문인데 저 멀리 오른쪽에 보이는 게 에펠탑입니다.